오늘은 노베브 신상으로 여름뮤트 메이크업 해볼게요. 프라이머 먼저 발라줄게요. 이 제품은 살짝 핑크빛이 돌고 진짜 촉촉해서 어떤 파데 발라도 다 잘 먹는 기분이 들어요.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입니다. 제가 최근에 빠져있는 파운데이션인데요. 정말 자연스럽고 예쁜 피부 표현을 해줘요. 우아한 광택 보이시나요? 바른 듯 안 바른 듯 피부도 편안하더라고요. 피치 컬러 corrector로 다크서클 가려줄게요. 가장 진한 부분부터 가려주면 됩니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다크 가리는 거 되게 쉽게 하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피카소 브러쉬가 다크 커버 진짜 잘 돼요. 입 주변 어두운 부분도 가려주고 더 밝은 컬러로 콧대도 하이라이팅 해줍니다. 피부에 광나면 지저분해 보이는 부분만 파우더 처리해줄게요. 저의 최애 쉐딩 데이지크. 가루 날림도 거의 없고 컬러도 자연스러워서 좋아요. 얼굴 외곽 쓸어주고 연한 컬러들만 묻혀서 코 쉐딩 넣어줄게요. 진한 컬러도 묻혀서 미간 사이에 음영 섬세하게 더 넣어주고 콧볼까지 쓱쓱 다시 연한 컬러로 블렌딩 해줍니다. 롬앤 그레이스 토프 다들 추천을 해서 구매했는데 저는 살짝 아쉬웠어요. 발림성도 좀 뻑뻑하고 많이 뭉치더라고요. 음. 눈썹 빈 부분 브로우 펜으로 채워줄게요. 쌍테 라인으로 애교살 그려주고 쉐딩 연한 부분 묻혀서 블렌딩 블렌딩. 말린 장미 컬러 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에 펼쳐줍니다. 눈이 부어 보이지 않아서 되게 예쁜 섀도우예요. 진한 음영 컬러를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눈 앞머리부터 끝까지 음영을 넣어줄게요. 자연스러운 속눈썹 붙여볼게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붙여주면 됩니다. 드디어 노베브 신상 토프뮤트 컬러인데요. 에브리띵과 함께 매치해볼게요. 컨실러 먼저 깔아주고 컬러 얹어주면 애교살 존재감이 또렷해져요. 토프뮤트 컬러를 얹어줍니다. 너무 예쁘죠? 예전에 노베브 제품이 뻑뻑해서 너무 아쉬웠는데 이번 신상은 정말 부드럽게 그려지더라고요. 에브리띵 위에 얹어주면 와, 진짜 이 조합 너무 예쁘네요. 발색했던 거 지우려는데 진짜 안 지워져요. 지속력은 진짜 대박입니다. 라인 빠르게 그려주고 베이스 섀도우 컬러로 삼각존 채워줍니다. 딥 모브 컬러 립스틱으로 입술 전체에 톡톡톡톡 해서 발라주고 모브빛 틴트밤을 위에 얹어줄게요. 이 립 조합 꼭 발라보세요. 진짜 예뻐요. 붉어지지 않는 누드 블러셔 발라줄게요. 하이라이터로 콧대 코끝 밝혀주고 얼굴 선 라인에도 발라서 입체감을 넣어줄게요. 이마랑 턱까지 해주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